궁금러들, 내가 질문 몇 개 할게. 자, 일단 첫 번째, 전에 봤었던 영화 제목이 기억이 안 날 때가 있다. 아, 사실 뭐 그럴 때 있잖아? 많지 않아? 아, 정말 답답하지 진짜. 아, 나도 예전에 막 뭐 제목 생각 안 나가지고 뭐 추천도 못 해주고 그랬던 적이 있었지. 어. 자, 두 번째. 자, 이거 빨리 해야 돼. 엄마의 여동생을 뭐라고 하는지 바로 말할 수 있다. 지금 바로. 아, 이거 궁금러들, 너네 젊다고 코웃음 치지 마. 나 정도 되면은 어, 사실 바로바로 잘 안 나온다. 아, 그리고 자, 세 번째. 분명 가봤던 길인데 헤맸던 적이 있다. 사실 나는 많거든. 왜냐면 이제 운전할 때나 아는 길이었는데 어, 옛날에는 막 내비 켜고 막 가는데도 막 길을 잃어가지고 막 뺑뺑 돌았던 적, 막 힘들었던 적이 있었거든. 아, 자, 궁금러들은 아, 몇 개나 해당돼? 나는 사실 이거 세 개 다야. 하, 진짜 사실 눈물 난다. 아, 이게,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래. 아, 세월이 참 그러네. 이 깜빡깜빡 하는 일이 요즘 좀 자주 생겼거든. 좀 사실 속상하기도 해. 원래 그렇게 기억력이 막 대단하거나 막 두뇌가 막 풀가동되고 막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하루하루 가면서 확실히 약간 좀 멍해진 느낌, 머리가 약간 좀 빠릿빠릿하게 돌아가지 않아가지고 좀 아쉬운 느낌은 좀 있거든. 내가 확실히 아, 나이가 이제 들었긴 들었구나. 아, 이런 고민을 누구나 한 번씩은 하잖아. 나 같은 사람들이 좀 사실은 많더라고. 뭐 이 세상도 이렇게 좋아졌는데 말이야. 아, 나이는 들어도 머리는 좀 약간 좀 그대로 유지시켜줄 수 없나? 아, 그래서 이런 게 나왔더라고. 짠! 브레인랩이라는 아, 그 회사에서 만든 슈타인 알파야. 이게 약간 좀 늙어서 어, 기억력이랑 인지력이 사실 가물가물할 때 정신을 딱 이렇게 붙들어 매는 걸 도와주는 거지. 아, 이런 신박한 게 사실 어디 있겠어. 다른 영양제는 잘 챙겨 먹는데 뭐 두뇌 영양제는 잘 안 챙겨 먹잖아. 그래서 아, 뭔가 이거 아, 내가 먹어야 할 것 같은데? 아, 그런 생각이 좀 많이 했어. 한번 꺼내서 먹어볼까? 와, 와, 자, 캡슐이야. 이 캡슐이고 어, 색깔이 굉장히 진한 초록색. 어, 크지도 않고 어, 이거 한 통에 삼십 개 들어있대. 하루에 두 번, 어, 한 번에 하나씩 먹으라는데 지금부터 잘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 이 한 알 먹고 시작해보자. 자, 똑똑해지자 제발. 아우.
아, 일단 목에 크지가 않으니까 안 걸리네. 너무 좋아. 아, 목 넘김이 좋아. 일단은 여기에 기똥찬 게 세 가지가 딱 들어있어. 사실 이게 어, 엄청 어려운 단어니까 어, 잘 들어봐야 돼. 첫 번째는 포스파티딜세린. 이게 뭐냐고? 사실 나도 잘 몰랐는데 아까 작가님이 이게 중요한 단어니까 꼭 외우라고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. 이게 뭐냐면 슈타인알파에 들어가는 주요 성분인데 뇌 세포막을 만드는 것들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. 원래 이 성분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이걸 먹으면 사라지는 속도가 더뎌지는 거야. 왜 우리가 가끔씩 길거리 걷다가 멀리서 아는 얼굴을 마주치잖아. 그럼 어떻게 해? 일단 인사를 하겠지. 그런데 늙으면 상대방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분위기 어색해지고 막 민망하고 그러잖아. 사실 그런 적 남아있는 거 아니잖아. 다들 있잖아. 그럴 때 이 포스파티딜세린을 먹어주면 이름 떠올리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 이거지. 중요한 단어니까 한번 외워볼까? 아, 이거를 절대음감으로 한번 해볼게. 포스파티딜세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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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스파티딜세린. 와! 우와, 나 해냈어. 성공했어. 와, 나 진짜 나 성공 못할 줄 알았는데, 아, 이게 그래도 외워놓으니까 금방 성공하네. 아, 아무튼 이 뇌세포를 구성하는 애들이 늙으면 늙을수록 점점 줄어드니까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을 따로 챙겨줘야 한다고 하더라고. 그래도 슈타인 알파에는 포스파티딜세린이 국내 최대 함량으로 들어있다고 하니까 아, 그나마 좀 위안이 좀 된다. 그리고 두 번째, 은행잎 추출물. 여기에는 플라보놀 배당체라는 게 들어가는데 얘도 기억력 개선에 좋은 성분이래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바로 비타민 E. 이걸 사실 나도 알고 있었지. 나 비타민 많이 챙겨 먹잖아. 이게 항산화 비타민이라고 부르는 건데, 왜냐하면 세포막을 보호해주고 몸속에 나쁜 유해산소를 물리쳐줘서 꼭 먹어주면 좋대. 포스파티딜세린, 은행잎 추출물, 비타민 E, 이렇게 세 개가 전부 두뇌 쪽으로 좋은 애들이잖아. 얘네 셋 다 식약처에서 안전하다고 했고 기능성도 있다고 인정받았으니까 마음 놓고 먹어도 돼.
내가 아까도 얘기했었는데 아, 이게 하루에 두 알 먹는 거잖아. 그래서 항상 같은 시간에 먹는 게 좋아. 나 같은 사람은 백 퍼센트 까먹으니까 이렇게 챙겨 먹을 거 있을 때는 휴대폰에 알람을 맞춰놔. 이게 꿀팁이다. 우리 지금부터 두뇌케어 건강기능식품 꼭 챙겨 먹자. 앞으로는 기억력 나쁘다고 놀림받는 일 없길 바래.